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.
돌려다오 젊음다오 흐르는 내 세월이란다. 지나간 그 옛날 것 어제 같은 듯 가는 세월 잡을 수는 없지 않느냐.
나훈아의 이것을 돌려다오를 들으셨는데요. 빈칸에 들어갈 이것은 10대 후반에서 20대에 걸치는 인생의 젊은 나이 또는 그런 시절을 이르는 말입니다. 새싹이 파랗게 돋아나는 봄철이라는 뜻인 이것은 무엇일까요?
아마 앉아 계신 분들도 다 지금 본인이 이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걸요? 하나, 둘, 셋, 답판 들어주세요. 청춘, 춘향을 돌려다오. 춘향아 내 춘향아 어딜 갔느냐. 고정우님 정답은
청춘.
청춘. 어떻게 유추했습니까?
노래가 청춘을 돌려다오. 내 청춘아 어디 갔느냐. 예.
지금 혹시 고정우님 나이를 여쭤봐도 되나요?
아, 예. 올해 23살 됐습니다. 경자년에. 예.
그런데 저 노래를 잘 알아요?
잘 알죠?
왜요?
제 꿈이 트로트 가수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옛날 노래를 많이 들었어요. 지금도 많이 듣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트로트는 자신 있습니다.
그러면 지금 저 노래를 한번 맛깔나게 살짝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?
불러야죠. 뭐 부르라면 불러야지 뭐.
아니 뭐 부르기 싫으시면 안 불러도 되는데.
불러야죠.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.
이야! <laughs>
아이 떨려가지고 중간에 몇 번 나갔는데 이해해 주이소. 예.
아니 정말 청춘을 한 10번은 잃어버린 분 같았어요.
아, 그러신겨. 예, 예.
답판에 최연소 해남.
네. 해남이라 하면 전라남도 해남군으로 많이 아시는데 말은 경상도 말씨잖아요. 근데 사람들이 많이 의아해요. 그 해남이 아니고 해녀는 여자고 해남은 남자인 그 해남입니다.
물질하는 해남이구나.
전복 따고 멍게 따고 문어 잡고 소라 잡고 다 잡심도 물에 있는 거라 뭐. 용왕님 빼고는 다 잡아요 내가. 예, 예, 예.
아니 그 물속에서 이거 말하고 싶어서 어떻게 참아요?
아, 물속에서도 전복을 한 마리 따야 되는데 전복이 안 보인다면 위에 올라와가지고 노래도 좀 부르고 밑에 내려가가 용왕님요 전복 한 마리 굴 다른 거 한 마리 따게 해주세요라고 속으로 얘기를 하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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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해남 일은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?
12살 때부터 했어요.
오래됐다. 어떻게 하다가 계속 하시게 됐어요?
어렸을 때 또 저희 동네가 바닷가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할머니를 부양해야 했기 때문에 좀 가정환경이 어려웠어요. 그런데 초등학생은 어디 가서 아르바이트를 못 하잖아요. 아르바이트를 써주지도 않을 뿐더러. 그러니까 할머니도 해녀셨고 동네 이모분들도 해녀셨기 때문에 아, 내가 할 거는 해녀밖에 없구나. 바다에 뛰어들어서. 그래서 무작정 뛰어든 게 바다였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해남 생활 시작했죠.
그러면 앞으로 또 하고 싶은 트로트 가수 일도 있는데 어떤 거를 우선적으로 해야 될까요? 병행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.
내가 회도 잘 쏘고 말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물질도 잘하고 근데 뭐 다 하려니까는 뭐 올 게 하나가 안 돼. 그러니까 올 게 하나를 이걸 좀 찍어야 될 거 아닌겨. 찍어가 하나를 키워야지 뭐 같이 키우면 뭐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.
그래서 그 하나가 뭔데?
하나 노래지 노래. 가수야 가수.
결국에는 그러면 고정우 씨 노래를 제대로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어때요? 괜찮을까요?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.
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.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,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
2020년 아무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시청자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한국의 방송 KBS 국장님 부장님 날 좀 많이 불러주이소. 고맙습니다.
아, 너무 흥에 취해서 문제를 제가 순간 잊을 뻔했는데요. 20대에 걸치는 인생의 젊은 나이를 뜻하는 이것. 정답은 청춘입니다.